어, 쿠네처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네. 오늘은, 네. <laughs> 벌써 풀고 있어서 벌써 푸른 것 같은데요. 네. 오늘은, 네. 제가 어저께 이마트 갔다 왔잖아요. 근데 처음 보는 게 있어갖고, 신라면 김치볶음면이 있길래 하나 들고 와봐가지고, 네. 권희대님 안녕하십니까. 네. 끓여왔는데 불은 것 같거든요, 벌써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어떤 맛인지 네, 한번 먹어볼게요. 감사합니다. 네, 근데 너무 불은 것 같은데? 제가 너무 기다려갖고 이쪽을 꺼주고, 네. 어? 화면이 나갔는데? 화면 나간 거 맞나? 아, 화면이 안 나오는 거 아닌가요? 잠깐만요. 화면이 안 나오죠? 화면 안 나오죠? 어, 이상하다. 나왔었는데. 왜 그러지? 잠깐만요. 너무 많이 불었는데, 근데? <clears throat> 안 나와요. 왜 안 나올까요?
왜 안 나오지? 갑자기 안 나오는데? 네. 아, 왜 안 나오는지 모르겠어요, 지금. 네. 근데 <laughs> 그건 보이긴 보였었나요, 처음에? 보이긴 보였었나요? 이상하다. 어떻게 된 거지? 왜 안 나오는지 모르겠는데. 처음에 보이긴 했었나요? 이상하네. 왜 그러지? 다리미지는 보이고. 이상하다. 여기 나오는데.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모르겠는데. 네, 이쁜 마녀님 안녕하세요. 왜 안 나오는지 저도 몰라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라면을 <laughs> 너무 웃겨. 왜 안 나오지? 갑자기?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? 깜깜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? <laughs> 진짜 내가 진짜 꿈, 진짜 왜 이런지 모르. 어, 평소에 잘 나왔는데 왜 안 나오지 갑자기? 이, 이유가 뭐, 이유가 뭘까요? 네, 이, 이유가 <laughs> 뭔지 모르나. 나 진짜, 나 진짜 왜, 왜 이런 거예요? 살려주세요. 아니 진짜 왜 이러는 거야. 음, 다시 껐다가요? <laughs> 이유를 모르겠는데? 음, 음, 건든 게 없는데. 아, 네. <laughs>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근데 나오질 않아. 아, 이거를 껐다 켜볼게요, 그러면. 그래도 안 나오는 이유가 뭐지? 이유를 모르, 모르겠네요. 네. 이유를 모르겠는데 왜 안 나오지? 음, 이걸로 하면 안 나오는데? 우선 이걸로 해볼게요. <laughs> 왜 안 나오는지 몰라. 저거, 아, 왜 그러지? 이상한, 깜깜한, 깜깜한 거 좋아하시나 봐요, 여러분들이. 네. 지금 저는, 네, 신라면, 김치볶음면 이거 먹어보려고 하는데, 음, 지금 왜, 왜 이런지 저는, 저도 모르겠거든요? 아, 죄송합니다. 네. <laughs> 이게 갑자기 안 나와갖고, 왜 그럴까? 왜 그럴까요? 안녕하세요. 아, 매운 거? 그러니까 어저께도 매운 거 먹어갖고 좀 그랬는데, 네, 양가이버거님, 저기, 쿵, 전체, 전체, 전체적 참견님, 이쁜 마녀님, 반가워요. 네. 어, 왜 그러, 왜 이유를 모르겠는데, 난 도대체? 지금 보이는 거 맞죠? 알겠습니다. <laughs> 아, 권민주님이요? 우리 권민준 서방님, 네, 안 보이시는데요? 아, 네. 먹어볼게요.
약간 매운맛은 아닌데요? 토마토 케첩 맛 나는데? 토마토 케첩 같은 약간 비빔 소스에다가 네, 스파게티 같은 달달한 맛 나는, 나는데요? 이거 도대체 무슨 맛일까요? 맛있어요. 근데 달아요. <laughs> 다행히 맵진 않고 달달한 스파게티 소스 같은 면 그런, 음, 그런 소스에 약간 볶음 소스 같으면 그런 게 곁들여져, 곁들여져 있는데요. 네, 맵진 않아요. 맛있다. 음, 근데 왜 노-, 이거 안 나왔을까요? 이상하다. 아, 맛있어. 여러분, 신라면 김치볶음면은 약간 매콤한 맛이 살짝 있고 스파게티 소스 같은 게 같이 섞여져 갖고 네, 많이 자극적이지 않으면서 면이 비빔면 같은 그런 쫄면 같은 건 아니고 부드러운 라면 면발에 네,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. 맛있네요. 이건 만족.
My heart can fly. Tick tock, tick tock, my time is sweet. Candy clock, a heartbeat beat. La la la, I'm spinning round.
음.
Mm-hmm, don't touch the ground. Do do do, my world's a spark.
네. <laughs>
Hummingbird heartbeat in the dark.
화면이 안 나와갖고 <clears throat>
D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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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.
지금 이 카메라 겨우 잡았는데 모르겠어요. 지금 어떻게 될지.
I let it show.
색깔은 빨간데 완전 토마토 약간 그런 맛 나요.
My love's
<clears throat>
I shoot, I throw.
요즘 입맛이 없다 보니까 저도 자꾸 이런 걸 찾게 되네요.
And bubble snap. Mm-hmm, I fall in that. La la la, the Sweetest trap, do do do, no looking back. La la la, I'm spinning round. Mm-hmm, don't touch the
감사합니다. 나무 아비타빌, 타블님. 아, 발음이 안 돼. 나무 아비타블님 감사드립니다.
dark. Skipping on the street, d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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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reams under my feet.
화면이 왜 갑자기 안 나온 거지? 이상하다.
La la la, mm, laughing with the breeze, so sweet. Mm, la la la, I'm singing for the sky. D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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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. The clouds are rolling by.
감사합니다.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
No why, just a melody.
근데 이 화면이 안 나와요. 아, <laughs> 지금 <clears throat> 이거는 화면 안 나와요. 어떻게 해야 되지? 아, 이상하다. 이거 왜 컴퓨터, 어? 또 완전 커졌어. 어떻게. 죄송합니다. 어떻게 해야 되지?
Do do daisies everywhere.
내 맘대로 막 안 되는, 왜 이런 걸까요?
I haven't got a care. Ooh, la la la, ooh, ooh, do do dancing under the moon. Ooh, la
이거 왜 이러지?
Horrible chaos, a silly tune.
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, 이거를?
Ooh, la la la, I'm singing for the sky. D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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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. The clouds are rolling by.
<laughs> 미치겠다, 진짜.
I don't even know why, just a melody, a little piece of me.
왜, 왜, 왜 이러지? 여러분, 죄송합니다. 화면이. <laughs> 어, 갑자기 그래요. 잘 되다가. 나 어떻게 해야 되는 거니? 아,
Skipping on the street, do do dreams under my feet.
화면 잘렸는데?
La la, laughing with the breeze, so sweet.
왜 그러지?
La la la, I'm singing for the sky. Do do do, the clouds are rolling by. Mm-hmm, I don't even know why. Just a melody, a little piece of me.
음,
Whispers in the air, do do daisies everywhere. La la love, I haven't got a care.
이렇게 해서
Oh la la, oh hmm, do do dancing under the moon. Oh la la, oh hmm, hmm, adorable chaos, a silly tune.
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 네. <clears throat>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 지금. 전혀 모르겠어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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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와, 나 진짜. 이게 지금 세로가 아니고 갑자기 가로로 바뀌었어요. 왜 바뀌었는지 모르겠거든요.
A little piece of me.
근데, 근데 왜 그러지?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. 아니에요. 이게 <clears throat> 세로 방송인데 가로로 갑자기 바뀌어갖고 안 바뀌어요. 음,
Mm-hmm, skipping down the street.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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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, them in my feet.
음,
A tune I keep.
얘를 한 번만 다시 껐다 켜볼게요. <clears throat> 컴퓨터가 멈춘 거 아닌가?
Repeat. Oh, it's silly, it's small, but it's mine after all.